자 제로부터 한번 체크를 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로봇산업 관련해서 시장 규모 자체부터 알아봐야 되는데요 현재 세계 로봇 시장 규모 자체가 현재 연도 2024년 기준으로 400억 달러로 추산하고 있죠 그와 관련해서 차후 5년만 넘는다 하더라도 그 시장 자체의 캐파가 전체적인 시장 규모 자체가 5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현재 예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기업과 로봇 경쟁으로서 각국의 대기업들이 현재 대거 참여해서 주요 핵심 기술과 그 다음에 무인화 로봇들을 만들어내고 있죠. 지금요, 국내 로봇 산업 같은 경우는요, 부품 용량 부분에서 주요계 꼴찌로 자리 잡고 있고, 핵심적인 부품 바로 감속기가 될 겁니다. 감속기가 뭐예요? 이 로봇 생산의 원가 중에 30% 이상 차지하는 게 감속기예요. 이 로봇의 관절 관절에 들어가는 세부적인 바로 제어 장치를 말하는 거고요. 그와 관련돼서 이 로봇 시장과 그에 관련된 바로 감속기 시장. 전체적으로 현재 한국 같은 경우는 첫 걸음마 단계인데 오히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더 성장성이 두드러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 글로벌 로봇 시장 대비해서 한국 시장이 조조한 만큼 차후에 4, 5년 이후에는 이 시장 캐파 자체가 글로벌 시장이 5배 성장한다면 우리 로봇 시장은 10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예전에도 알고 있다시피 2차 전지 시장도 2030년도까지 어때요? 5배에서 10배의 성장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강한 상승 시세가 나왔던 것처럼 이 후속 관련해서 로봇 관련 시장이 다시 한번 부각될 것으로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보시면은요, 주요 키워드만 한번 최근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GPS 추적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배달 로봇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로봇이 일상화 되는 시대가 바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산업부 같은 경우도 상반기에 산업 전략을 발표를 하고, 현재 추진하고 있는 민간에서의 추진 사항으로는 바로 물류 로봇이 대표적이죠. 이와 관련해서 지금 규제적인 부분, 법제와 관련된 부분들이 속속들이 정부로서도 규제 개혁을 현재 추진하고 있고, 최근에 나왔던 이 배달 로봇 서비스와 연동된 표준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들썩들썩 하고 있는 바로 부산 로보틱스의 상장. 지금 협동 로봇 시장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매출 1위가 바로 부산 로보틱스였습니다. 그런데 이 부산 로보틱스가 IPO 이후에 상장된다면 전체적인 로봇 테마 자체, 섹터 자체의 캐파와 상승폭, 성장성이 두드러질 것으로 현재 저는 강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주에 대한 관심 계속적으로 보셔야 될것 같고요. 그 다음은요. 이렇게 실내 GPS 추적, 시범적으로 하고 있는 이 배달로봇 같은 경우는요. 프로세서 자체가 이제 배달, 물류, 가장 초창기로 시행되고 있는 바로 로봇 관련 모델들이죠. 그 프로세서를 보면요. 도심 자율주행 배달로봇을 통해서 상호 운용성을 확보하고 차후에 이 배달비 관련된 이슈가 자연스럽게 대체되면서 로봇 시장이 상승하게 되는 모멘텀이 될 것으로 현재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 부산 로보틱스 상장 다시 한번 전체적인 주식시장 투자장 자체에 캐파가 커지는 효과로 현재 부각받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보시면 이렇게 정부에서도 산업 통상 자원부의 현재 추진상을 본다 하더라도 정책적으로 지능형 로봇 개발 및 보급촉진법 그리고 관련 예산들이 차곡차곡 반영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결국 로봇 관련 시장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이 시장 규모 자체가 커질 텐데 이 커지기 전에 미리 주식 같은 경우는 가격이 선반영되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순환매를 통해서 수급이 유입되는 시장 주도주, 시장 주도 섹터인 바로 이 로봇 관련 테마 종목들 계속적으로 지켜보시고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돈벌수 있는 거겠죠. 자, 추가적으로 상단의 배너처럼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매매할 수 있는 그리고 정보 받아갈 수 있는 방법 간단히 체크해 드리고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잠깐 실시간 소통할 수 있는 소통 메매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 조용하게 방해 없이 정보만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화하는 걸좀 좋아하시면서 서로 질문하고 소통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픈 카카오톡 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 꾹 클릭하시고 그러면 하단에 링크 나와 있습니다. 클릭하고 입장하면 그게 입장 완료 끝입니다. 간단하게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요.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링크가 뜨죠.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텔레그램 앱으로 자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이후에 그 채널에 입장해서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 은 그게 끝입니다. 간단하죠? 지금 이 텔레그램 방 주식 투자의 마법 공식이라고 되어 있고요. 9월 1일부터 어떤 내용들로 좀 채워져 있냐면요. 첫 번째 시황 분석입니다. 당전에 이런 식으로 장전 브리핑이 나가고요. 그 다음에 전일 종가 매수했던 거 종목들 시초에 매도 짧게 합니다. 종목 추천이 나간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핵심적으로 기존에 나갔던 종목들에 대한 추천. 선보토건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매도가 나갔네요. 20% 수익 보면서 하루하루 단타, 그리고 짧은 구간 내에 일주일 안에 종목들을 회전시키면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시황 분석과 종목 추천해드리면서, 그다음에 주요 당일 재료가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재료 체크 및 테마 분석해드리고 있고요. 관련 주들까지 체크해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오늘 두 종목 그리고 주요 종목에 대한 이슈와 왜 상승 이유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고 있고, 그다음에 실시간으로 묻고 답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소통을 좀 해드리고 있죠. 라이브 방송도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종목에 대해서 질문하고 답변하는 시간, 소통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많은 종목 추천과 그 다음에 수익 인증들 어, 많이들 해주고 계시는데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시황분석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종목 추천, 그리고 테마 분석, 그리고 라이브 소통까지 함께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같이 소통하면서 매매할 수 있게 이렇게 채널을 만들어 놨고 텔레그램방 플러스 그다음에 카카오톡방 같이 있습니다. 뭐 어디로 입장하시는지 그 부분은 본인의 선택이겠죠. 들어오셔서 눈팅이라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어떤 식으로 자료가 진행되고 있고 어떤 내용들로 자료가 채려져 있는가 한번 눈팅이라도 해보시고요. 제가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뭐 전화번호로 뭐 문자를 발송해 달라 이런 부분도 없고요. 개인 정보를 요구하는 부분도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고 주주분들끼리 모여서 주식 투자, 누적 수익률 만들어 나가면서 기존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해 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여하셔서 때요 소통하면서 같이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저도 채널 성장하고 여러분들도 기존 종목에 대한 대응과 그다음에 종목 추천, 그리고 시황 분석까지 받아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영상 추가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랜시스의 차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랜시스 바로 삼성의 보핏 한마디로 감속기를 공급하는 부분으로 강력하게 테마랑 엮인 종목이죠 현재 주봉상 네, 주봉상 차트고요 현재 이랜시스의 현 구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체크하냐면요 핵심적인 가격 전략 오픈해 드릴 거고요 핵심 대응 가격과 A 시나리오와 B 시나리오별 시나리오 대응 차후 모멘텀과 전망 그리고 현 추세와 지지 저항 구간 차례대로 한번 체크해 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기존의 주봉상 저항 구간이었던 이 넥라인 자 보시죠 이때 저항이 한번 나온 이후에 이렇게 바닥으로 한번 흘렀던 저항 구간 다음에 다시 올라왔는데 잠깐 조정받은 구간 한번두번 번 저항을 받고 나서 세 번째 뚫어냈죠. 이런 구간은 차후에 올라간 이후에 조정이 나온다면 어때요? 이제 핵심적인 지지 자리가 됩니다. 이렇게 핵심적인 지지 자리 다시 한번 살짝 깼다 올라오고 살짝 깼다 올라오고 이렇게 매물대를 강력하게 만든 자리. 핵심적으로 보면 얼마 구간이에요? 네. 2600 구간. 이 구간 위에만 올라서야 그나마 매수할 근거가 생기는 겁니다. 지지 테스트를 받고 다시 한번 추세를 매수로 돌릴 때 나오는 기준선이죠. 지금 보시면 주봉상 21선, 이 노란선 위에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 탔고요. 전체적으로 역배열이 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어때요? 정배열로 이평선을 돌리고 있는 구간입니다. 대략적으로 지금 다시 한번 2차 매물대를 터치한 상태인데, 한번에 뚫기보다는 한번 지지받고 올라가는 편이 확실하게 뚫을 수 있는 파동이죠. 일단은 지금 121선이 있는 3천 구간이 뭐다? 네, 눌림목 타점이다. 우리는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을 확인을 하면요. 그 눌림목만 공략하시면 됩니다. 그게 리스크가 가장 적고, 어때요? 손익비와 승률이 높은 타점이 될수 있죠. 자, 현 추세. 다시 한번 이 하이킨 하신 차트 캔들로 보니까, 어때요? 빨간색이 나오면서 추세가 현재 상승 추세의 탄력을 받은 것으로 확인되고요. 상승 추세에 있기 때문에 핵심적인, 어디에요? 올라간 이후에 내려올 자리. 대략적으로 3,000 구간 밑으로, 어때요? 2,700까지. 분할 매수 전략. 1차 지지 구간. 대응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손절가는 대략적으로 얼마예요? 네. 2,200원 잡으시고, 다시 한번 눌림목이 나온 다음에 올라가면은, 다시 한번 4,600 구간까지 1차 목표가를 잡고 가시면 된다. 라고 강력하게 이야기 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시나리오가 만약에, 다시 한번 3천만 살짝 터치하거나 한번더 빠진다면 대략적으로 이 손절가 깨지기 전까지는 분할 매수 대응이 원칙이고요. 바로 만약에 날라간다면 3천 자리가 안 오는 비시나리오가 나온다면 어때요? 전 고가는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어때요? 대략 5,400선까지 5파동 값이 열려있다는 거꼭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차후 재료적인 모멘텀그 다음에 로봇 시장의 뭐예요? 성장과 거기에 30% 원가를 차지하는 감속기 관련 종목 이랜시스 한번 체크해 봤고요. 현 추세, 상승 추세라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지지저항 구간, 마디가 구간 이야기 드린 이후에 핵심 대응 가격 체크해 드렸죠. 자, 가격과 가격 전략에 대해서 완벽하게 오픈해 드렸고, 다른 유튜브 오면 이런 내용들 절대 이야기 안 해줍니다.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랜시스 결국 수익으로 내는데 이 영상 계속적으로 필요하다면 어때요? 두번세번 번 정도 해놓고 가격은 미리 적어놓는다. 이 부분 핵심적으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실시간 소통하면서 매매하는 방법, 어떤 정보를 드리는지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 끝내기 전에 다시 한번 강조 드립니다. 아직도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그다음에 실시간 소통해서 그리고 소통하면서 매매하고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실시간 소통 방의 특징으로는요, 당일 단타 종목에 대한 추천, 그다음에 기존 보유 종목에 대해서 대응 타점 전략들 이야기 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당전 마감 장중 시황 분석 체크해 드리고 플러스로 당일 재료 및 관련 주들에 대한 테마 분석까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수 있는 부분들이 종목 분석 같은 질문 소통들을 라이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묻고 답하고 그리고 그 질문 중에 대해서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뭐 참여 방법은 제가 여러 번 강조 드렸죠. 네, 지금 여기 있는 바로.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영상 옆에 바로 더보기 누르시고 나서, 그 다음에 어때요? 네, 링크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3시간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희 같이 하고 가족이 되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번호 요구하는 거 없고요. 개인정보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